우영.
예! 정우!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우영TV와 함께 공포의 술래잡기를 해볼 거예요. 여기는 평범한 술래잡기가 아닙니다. 술래잡기 겸 숨바꼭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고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숨바꼭질 하죠. 숨바꼭질이랑 술래잡기는 뭔가 미세하게 다릅니다. 숨바꼭질은 숨어서 술래가 찾는 거고, 그 다음에 술래잡기는 술래가 술래 아닌 사람을 잡는 게 술래잡기죠. 그걸 합쳐서 숨어 있다가 찾으면은 잡힐 때까지 뛰는 게 바로 숨박 술래잡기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고고싱! 제가 잡아볼게요. 숨을게요. 아니, 초 셀게요. 초를 셀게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잘 숨는 게 유리한 것 같다. 아니, 왜냐면은 잘 숨으면은 오히려 뛸 필요가 없잖아요. 못 뛰어도 잘 숨으면 뛸 필요가 없는데, 여러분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놀이터예요. 그래서 숨은 자가 맞는 게 없단 말이죠. 시작되겠다. 일단 출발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잘 안 보이는 상황이고, 제가 핸드폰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게 옆으로 화면 바꾸는 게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지금 저기 목표물 발견. 네, 보이시죠? 목표물 발견. 하이드 시작도 찾았다. 네, 목표물 발견. 목표물 발견. 길이 전방 3m 목표물 발견. 이걸 놓쳤어. 저기 우리의 목표물이 보이네요. 자, 여러분 지금 잠깐 쉬는 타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저기 있는데요. 저기 있는 잡으러 가겠습니다. 진짜 잡아야 돼. 일단은 지금 내려갈게요. 자, 목표물 발견. 목표물 발견. 여러분, 제가 최대한 화면을 안 흔들리게 하고 있어요.
벌써 에너지 방전. 근데 솔직히 제가 너무 불리해요. 아니, 내가 솔직히 근데, 아니, 뭐가 불리한 게, 아니, 제가 너무 불리해요, 솔직히. 아, 우영TV는 달리기 잘하는 사람이고, 저는 달리기를 그렇게 잘 못하잖아요. 아니, 그런데, 아니, 유튜브 2년차가 이렇게 잡을 수는 없다.
안 되지.
간다. 지금까지 유튜브 한 걸 한 손에 끌어모아! 구독자님들의 연력을 손에 모아! 간다! 진짜! 갔다 가볼게요, 그럼.
사람 귀신 들린 것 같아.
<laughs> 아무리 나라도 먹잇감은 놓치지 않는다. 한 놈만 더. 한 놈만 팬다. 카메라 잠깐 여기다 두고, 카메라 잠깐 여기다 두고 간다. 완전한 우영이랑 사이 좋은 우영이랑 정우 잡았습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는 그네 누가 높이 올라가는지. 여러분, 그냥 우리 친구니까 존댓말 할게요. 알겠어요?
야, 이씨.
아니,
언제까지 존댓말 할 거야?
<laughs> 자, 그네 여러분, 구독자가 너무 오씨,
나 악마야.
안 돼요. <laughs> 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영이 높죠? 괜찮아요. 그래도 높아도. 제가 금방 떨어졌겠습니다.
이렇게 타니까 재밌는데?
와우, 와우,
아, 꽝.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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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어, 합니다.
나도 살려줘요.
해볼게요, 여러분. 자, 한번
내가 했는데.
준비, 시작.
2, 1.
아이고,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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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왜? 까베기가 소리 정말 이렇게 거야. 우와, 오, 씨. 저니? 갑자기 왜 끊어세요?
우영아, 내가 없더라도 너는 꼭 자동차 배우니.
왜? 이거? 아유.
어, 힘드네. 그럼 오늘 이렇게 재밌게 놀아봤고 다음번에 어떤 영상이 될지 여러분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빠이빠이 빠이빠이빠이빠이빠이. 자, 우영, 정우, 정빠, 오빠야, 영빠. <laughs>